안녕하세요. 오늘부터 AI부동산 시작합니다. 저는 라이징 루키 대표 이한우라고 합니다. 라이징 루키는 이천십팔 년 삼월 십사일 창업한 스타트업 기업입니다. 현재 개발자 세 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대표인 저의 경력은 개발자 십일 년, 부동산 투자 육 년, 주택임대 사업자 이 년을 포함을 하고 있습니다. 웹, 앱, 유튜브를 통해 부동산 관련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AI부동산에 대해서 알아볼까요? AI부동산은 주택임대 사업자가 직접 만든 부동산 정보 제공 앱 그리고 웹입니다. 앱스토어나 플레이스토어에서 부동산으로 검색하시면 AI부동산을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어요. 웹에서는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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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라이징 루키 닷 컴을 통해서 접속해 보실 수 있습니다. 유튜브에서는 오늘부터 AI부동산, 부동산 관련 콘텐츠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왜 AI부동산인가? AI부동산에는 두 가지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 AI 딥러닝입니다. 바둑 경기를 펼친 구글의 알파고 기억하고 계시죠? AI부동산 안에는 알부자라는 구글의 TensorFlow 기반, 어, 딥러닝을 통해 미래 가격을 예측하는 AI 딥러닝을 하는 알부자가 있습니다. 국토교통 실거래가 이천육 년부터 현재까지 제공하는 데이터를 기반으로 학습, 테스트, 예측을 합니다. 전국의 모든 아파트, 모든 평형을 기준으로 학습을 하고 다음 달 가격을, 어, 예측을 하게 됩니다. 왼쪽에 보시는 게 이제 실거래가 그래프고요. 오른쪽에 보시는 게 알부자가 다음 달을 예측하는 모습입니다. 두 번째로 AI부동산에는 빅데이터 OLAP 분석이라는, 어, 의사결정 지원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빅데이터 OLAP 분석은 사용자가 원하는 관점으로 분석을 해줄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왼쪽 아래 보시는 것들이 실거래가의 다양한 관점들이 보입니다. 이 관점들을 조합을 해서 나의 분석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오른쪽에 아파트 구하기라고 제목을 놓고 나의 자본금은 어디로 갈 건지, 면적은 그런 아파트를 보여줘 라고 설명을 적습니다. 그리고 실거래가 중에 거래 가격대, 시도, 시군구, 읍면동, 전용면적, 아파트명 순으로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 순서대로 거래 가격대가 나오고요. 이억을 선택을 하게 되면 시도가 나오게 되고요. 읍면동, 전용면적, 아파트명 순으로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밑에 리스트들이 쭉 나오는데요. 이 리스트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그 아파트에 대한 상세 정보와 위치를 보여주게 됩니다. 이 상세 정보 안에 다양한 정보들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앱도 꼭 받아보시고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